안녕하세요. 필스굿 트레이너 필입니다. 금일은 목의 피로를 많이 느끼시는 분들에게 효과적인 폼롤러를 이용해서 할 수 있는 근막이완법 하나, 그리고 어, 스트레칭법 한 가지, 이렇게 해서 두 가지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처음 할 근막이완 부위는 여기 머리 뒤통수 아래쪽에 위치한 후두하 근육들이라는 근육들을 자극해서 좀 부드럽게 풀어줄 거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스트레칭 동작은 여기 목 앞에 흉쇄유돌근이라고 하는 이 근육을 스트레칭 하도록 해보겠습니다. 일단 폼롤러를 준비하여 주시고요. 폼롤러를 이렇게 놓은 상태에서 편안하게 바닥에 누워서 머리를 폼롤러 뒤통, 뒤통수 쪽에 폼롤러를 위치시켜줍니다. 자, 이때 다리는 편안하게 무릎을 세우셔도 되고 아니면 다리를 펴셔도 상관없고, 이때 바닥에서 허리가 너무 과하게 뜨지 않도록 살짝 복부의 긴장감을 유지해 줍니다. 자, 이때 양손은 폼롤러 옆에를 잡아주실 건데, 이때 어깨가 위로 올라가지 않도록 어깨 최대한 낮춰준 상태에서 폼롤러를 잡아서 고정시켜 주시고요. 여기서 가볍게 머리를 왼쪽 오른쪽 고개를 갸우뚱 갸우뚱 하듯이 이렇게 돌려줍니다. 자, 이때 왼쪽 오른쪽 돌릴 때 유독 많이 아픈 부위가 있다고 하면 거기서 멈춰준 상태에서 삼십 초에서 육십 초간 견뎌주시면 조금 더 편안해지는 느낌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폼롤러 이렇게 머리 뒤통수 이렇게 자극해주는 거는 약 일 분에서 이 분 정도만 진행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좀 편안해졌다 싶으면 그 다음 두 번째 목 앞 스트레칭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번째 스트레칭 동작은 폼롤러를 견갑골 위쪽에 위치시켜준 상태에서 약간 등을 대고 눕는다는 느낌으로. 자, 이때 고개는 턱을 당긴 상태에서 오른쪽으로 돌린 상태에서 그대로 머리를 뒤로 넘겨주는 동작을 해주시면 됩니다. 이때 고개가 이렇게 자꾸 돌아오려고 하지 않도록 최대한 돌린 상태에서 내려주시면 됩니다. 이때 자극되는 지점은 여기가 아니라 여기 오른쪽 흉쇄유돌근이라 생각하시면 되고요. 이렇게 편안한 자세에서 가볍게 삼십 초에서 육십 초간 견뎌, 견뎌줍니다. 자, 끝나면 다시 턱을 당기고 준비 자세로 돌아와서 왼쪽으로 고개 돌리고 그대로 머리를 뒤로 넘겨주시면 됩니다.